우즈베키스탄 첫날입니다. 공항에 도착해 국기를 보니까 도착한 실감이 나더라고요. 가로등도 건물도 생각보다 굉장히 화려했어요. 뭐 이런 유럽 느낌의 단아한 건물들도 굉장히 많았고요. 미디어 아트를 했다 보니까 이런 전광판들도 눈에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네, 반짝반짝 예쁘죠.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짐을 풀고 또 숙소도 잠깐 구경해 주고요. 이제 늦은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. 제가 갔던 식당인데요. 이때가 밤 아홉 시 삼십 분 정도였는데도 생각보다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알고 보니 이날이 이슬람식 이제 새해라고 해요. 예약을 미리 해주셔서 세팅이 돼 있었습니다. 이게 쌈싸라는 건데요. 진짜 맛있었어요. 얘는 토마토 볶음밥? 안에 밥이 들어있더라고요. 네, 역시 뭐 케밥 이런 꼬치류야 뭐 빠질 수가 없죠. 뭐 사슬릭도 나왔는데 진짜 맛있었어요. 다 먹고 너무 맛있었어서 영상에 한 번 더 남겼습니다. 네, 물을 사러 가신다고 해서 저도 구경하러 따라갔습니다. 영상 또 따로 올릴게요. 네, 이름이 반가워서 찍었네요. 네, 숙소에 도착해서 자려고 누웠습니다. 네, 안녕히 주무세요. 우즈베키스탄 첫날 끝.